안녕하세요. 스물여덟 살 간호학과에 나와서 이번에 경채로 소방공무원을 준비하고 시험 합격하게 된 홍헌기라고 합니다. 네, 저는 병원에서 일하면서 소방공무원으로 일하는 선배의 모습을 본 적이 있는데 그 모습이 너무나 멋있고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들어서 준비를 하게 되었고, 어, 책임의식과 사명감을 가지고 일하는 소방공무원이 궁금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소방공무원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소방공무원을 준비하려고 인터넷 강의를 검색하던 도중에 탑에듀라는 사이트를 알게 되었고, 첫 번째 가장 큰 이유는 저렴한 것을 고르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다년간의 노하우로 많은 양의 문제를 제공할 수 있다는 말을 보고, 아, 내가 여기서 공부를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약 팔 개월 정도 준비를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수능 국어 이후로 국어를 공부해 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고등학교 국어 수준으로 국어를 준비하게 되었고, 영어 같은 경우에는 대학 생활을 하면서 토익을 준비했던 적이 있어서 토익을 기본으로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소방학개론 같은 경우에는 처음 접하는 과목이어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내가 기본을 쌓아가야겠다는 생각으로 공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국어 같은 경우에는 저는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작년도 기출 문제를 풀어봐서 저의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일단 먼저 파악을 했고요. 근데 그 문제를 풀면서 문학과 비문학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점수가 나왔는데 문법 같은 경우에 점수가 안 나와서 문법 위주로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문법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 강의를 세 번 반복해서 들었고요. 그래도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은 또 찾아서 그 부분을 다시 복습하면서 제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영어 같은 경우에는 어휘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공부 시작하기 전에 어휘를 외고 저녁 먹고 나서 그 외웠던 어휘를 다시 반복 복습하면서 어, 빠뜨린 부분이나 암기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확인하면서 공부했고, 독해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일 학년 문제집을 사서 문제를 풀음으로써 독해 연습을 했습니다. 어, 소방학개론 같은 경우에는 어, 강의를 세 번 반복해서 들었는데 어, 처음 들을 때는 두 배속으로 들으면서 어, 기본 강의 개념을 잡을 수 있었고, 어, 두 번째 들을 때는 일 점 팔 배속으로 들으면서 어, 첫 번째 강의에서 놓쳤던 부분들을 다시 한번 제 것으로 만드는 과정을 거쳤고, 세 번째 들으면서는 일 점 오 배속으로 들으면서 어, 한 번 더 놓쳤던 부분이 없나 확인하면서 강의를 들었습니다. 또 강의를 듣고 나서 육백 제 문제를 사서 문제를 풀면서 강의를 들었던 개념들을 다시 한번 제 것으로 만드는 과정을 반복함으로 인해서 소방학개론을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아침 일곱 시 반에 일어나서 아홉 시에 독서실에 가서 저녁 열 시까지 공부를 했습니다. 하루에 과목당 세 시간 정도 공부를 했는데 그 중간중간에 휴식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는 공부하는 것만큼 휴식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공부를 하기보다는 중간에 환기하는 시간을 가짐으로써 공부에 더 집중력을 향상시킬 수 있었습니다. 국어, 영어, 소방학개론 세 과목 다 저는 부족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느 과목에 치우치기보다는 균등한 시간을 분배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주로 인터넷 강의 위주로 공부를 했고, 이제 중반에 접어서는 한 강의 듣고 복습하고 한 강의 듣고 복습하면서 공부를 했고, 후반부 들어서는 문제를 풀면서 이제 문제 풀이 과정 중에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을 또 발췌해서 그 부분에 해당하는 인터넷 강의를 들으면서 공부를 했습니다. 저는 반복이 가장 중요한 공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번 들어서는 절대로 다 이해할 수 없고 그 많은 개념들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없습니다. 하지만 두 번, 세 번 반복함을 통해서 처음에 듣지 못했던 개념들을 듣게 되고 내 귀에 들리지 않았던 개념들을 들음을 통해서 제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과정을 겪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복이 가장 중요한 공부 방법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시험 전날 많이 긴장되고 떨려서 잠이 안 올 줄 알았는데 다행히 잠을 잘 잘 수 있었고 그 다음날 좋은 컨디션으로 시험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체력 시험에 자신이 없었기 때문에 필기를 준비하면서 체력 시험을 병행해서 준비했습니다. 어, 저는 특별히 홈트레이닝을 한 건 없지만 체력 시험 과목 중에 저장률이라고 유연성을 테스트하는 과목이 있습니다. 그것을 준비하기 위해서 유튜브에서 스트레칭 영상을 찾아보면서 유연성을 기르는 연습을 했습니다. 저는 가장 기억에 남는 어려운 질문이 저에게 이 급 법정 감염병을 물어본 질문이었습니다. 소방공무원을 준비하면서 듣지 못했던 개념을 저한테 물어보셔서 좀 당황을 하긴 했지만 학창시절 공부했던 기억을 되살려서 한 가지 대답했던 것이 기억에 남습니다. 저는 확실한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공부하면서 지나다니는 앰뷸런스를 보면서 저것은 내가 미래에 탈 차라는 생각을 가지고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막연하게 꿈을 꾼다면 꿈을 이룰 수 없지만 확실한 목표를 가지고 공부할 때 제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하나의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확실한 목표가 저의 합격에 가장 큰 계기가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저는 국어를 가르쳐 주셨던 김춘호 선생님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어, 기본 강의도 정말 좋았지만 심화 강의가 공부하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기본 강의를 통해서 뼈대를 세워갔다면 심화 강의를 통해서 살을 붙이는 과정을 어, 겪을 수 있었고, 그 과정을 통해서 국어를 공부함으로써 저는 이번 국어 시험에서 백 점을 맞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퀄리티 높은 강의와 단계별 강의 구성으로 어, 기본기를 잡을 수 있었고, 다년간의 노하우와 많은 문제, 많은 자료를 통해서 공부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탑에듀의 가장 큰 장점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공무원 시험을 준비한다는 게 너무나 막연해서 때로는 포기하고 싶고 좌절하고 싶을 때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딛고 일어나서 한 걸음씩 나아가다 보니 저는 저의 꿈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포기하지 말고 탑에듀 선생님들과 함께 한 걸음씩 전진하면서 여러분이 원하는 꿈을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